자, 한번 읽어볼게요. 어, 최근 발생한 이슈에 대해서 처리 방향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요즘 뭐 샤오린이 너무 고평가 받고 있다, 뭐 그리고 각종 자잘한 버그들은 왜 해결이 안 되고 있냐, 뭐 이런 많은 이슈가 있어서 급하게 또 소통, 소통을 하는 것 같고, 방금 전에 올려서 열 시에 우리 금요일 저녁 열 시 팔 분에 어, 그, 글을 올렸다는 거는 이 불금에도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되게 네, 안타깝지만 일단은 소통 채널 읽어볼게요. 어, 지난 소통 채널 이후에 어, 이슈들에 대한 수정과 사후 조치 논의를 진행 중이었습니다만 가능한 기술적인 조치를 논의하고 자료를 준비하는 과정에 다소 늦어지게 되었고요. 더불어 소통 노트를 준비하는 중에도 불미스러운 사고로 불편을 끼쳐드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는 특정 문제 발생 시 사후 조치를 논의하기 이전에 문제 인지와 대응 과정에 대한 빠른 공개로 안심하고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발생한 오류와 이로 인한 피해 보상 준비 현황, 그리고 각종 사후 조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월드맵 콘텐츠 관련 안내, 월드맵 지부시설 관련, 아, 요게 좀 이슈가 있었죠. 해당 오류가 발생한 시점부터 시설 건설 및 철거 비용에 대한 보상과 건설한 시설에 대해 따라 피해를 입으신 기간에 비례한 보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관련 로그를 수집하고 보상 지급에 대한 기술적인 진행 방안을 논의 중이며 구체적인 기준과 보상안이 마련하는 대로 조속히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공지가 나온 거 보면은 음, 꽤 괜찮은 보상이 나올 것 같죠? 공지를 했으니까. 지금 이게 이슈가 된 게 고의 이변 확률 높이는 그 시설을 설, 설치를 하면은 역으로 확률이 떨어지는 약간 그런 이슈가 있었고, 또 레이드랑 다이브가 어, 그 확률이 반대로 적용되는 약간 이상한 문제가 있었는데 이런 문제가 조금 해결되는 것 같아요. 다이브 초기화 시스템 준비 중. 이터니움 결정과 원석 등을 다이브에서 얻을 수 있도록 업데이트된 후 많은 분이 의견을 주셨던 다이브 탐사 기록 초기화 시스템을 준비 중이며 관련된 업데이트가 준비된 대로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이, 이 말은 어, 월 초기화 같은 느낌은 아니고 요거 이터니움 결정과 원석 요 이슈 때문에 한 번, 아마 제가 지금 요거 느낌을 한 번 정도 아니면 이벤트성으로 잠깐 해주는 것 같아요. 월 초기화는 그런 느낌은 아니네요. 그래도 어쨌든, 어, 관련된 업데이트가 준비 전에 다들 한 번씩 다이브를 뚫어봅시다. 굉장히 마지막 층이 네 개 소대가 필요하고 팔십이 레벨이라서 되게 어렵긴 한데 어쨌든 열심히 달려가지고 다이브를 뚫어놓는 게 이득이에요. 음, 자, 최초 획득 보상 반복 수령건. 어, 이월 이십칠일 패치 이후 발생한 일부 전투형 스테이지에서 최초, 최초 클리어 보상을 반복 수령한 오류. 네, 오늘 저녁 일곱 시 오 분에 수, 수정하였습니다. 이에 대한 후속 조치를 준비 중입니다. 로그를 수집해서 아, 예, 고의성을 갖고 반복 수령한 분들에 대해서는 운영 정책에 따른 조치를 검토 중입니다. 아, 넥슨이 굉장히 그 칼 같죠? 처벌하는 거에 대해서. 고의성으로 반복 수령하신 분들은 뭐 정지, 뭐 심하면 정지가 될 수 있고 좀 낮게 하면 뭐 며칠간 접속 금지 막 이런 게 이, 나오겠죠? 당연히 회수를 할 거고요. 이게 그 튜토리얼에 버자드랑 뭐 하운드를 무한으로 얻을 수 있다는 그런 약간 오류성 플레이를 하셨나봐요. 이렇게 이렇게 수정이 됐고요. 화이트 래빗 전용 장비 강화 및 튜닝 비용건. 아, 네, 요거. 어, 이게 화이트 래빗 전용 장비가 일 티어 가격으로 튜닝한 거는 패치가 이미 됐어요. 근데 얘가 원래 육 티어 장비인데 일 티어 장비처럼 여겨져서 장비 강화가 되게 쉬웠고 튜닝도 되게 쉬웠는데, 어, 이번 거는 에, 버그의 인지와 악의적인 이용이 어렵죠. 그래서 해당 장비의 강화 튜닝에 대해서는 회피 수단이 없다는 점에서 고의적인 버그 악, 악용으로 보긴 어렵죠. 당연히 뽑았으니까 강화를 해야 되니까. 해당 행위에 대한 저-, 제재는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하고 있고, 현재는 해당 장비의 강화 및 튜닝 로그를 수집해 강화 및 튜닝 기록을 초기화하고, 음, 아, 강화 및 튜닝을 수집해 예, 초기화하고 그 사용된 재화만큼 환급해 준다고 합니다. 예, 굉장히, 어, 합리적인 해결 방안인 것 같고요. 한계 초월 시 적성액 사용 오류건, 특정 절차에 의해 한계 초월을 시도 시 설정한 소재 유닛 대신 적성이 소진되는 오류가 있었어요. 뭐 영웅을 선택했다가 뒤로 가기 눌렀다가 다시 영웅을 선택하면은 뭐 이렇게 영웅이 선택이 안 되고 적성액이 사용되는 막 그런 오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음, 내부에서 관련 로그를 수집하고 조사를 마쳤으나 해당 계정이 실제로 유닛을 초월할 의도였는지 또는 적성액을 이용하려고 했는지 예, 데이터 확인이 어렵답니다. 그래서, 어, 사과 양해 부탁드리고, 어, 기술적인 장치를 마련해서 이게 보상을 좀 한다고 하네요. 그 밖에도 최근 몇 가지 버그 등의 이슈에 대해서 불편 끼쳐드린 점 죄송하고, 조속한 수정과 함께 사후 조치에 대해서도 빠르고 투명하고 전달하게 드리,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고의적인 악용 또는 유포 시 운영 정책에 따른 제재가 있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어, 뭐 나름 빠르게 조치를 한 것 같은데 금요일 저녁인데도, 근데 아직 그 조금 이슈가 남아 있어요. 어, 일단 샤오린이 너무 과도하게 버프가 되지 않았냐. 샤오린, 어, 너무 굉장한 버프, 그 버프, 그리고 이유미가 원래 스트라이커로 나와야 되는데 샤오린 잡으려고 과금 유도를 하기 위해서 디펜더를 출시했다. 뭐 이런 굉장히 많은, 뭐가 정답은 없는데 뭐 쌀썰들이 막 여기저기 게시판에서 <laughs> 난립하고 있어요. 막 그, 예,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있죠.
일단 버그에 대한 네, 소통은 제대로 됐고, 저 밸런스랑 이유미 정가, 예, 이유미, 왜 이유미는 정가로 안 주고 그 옆에 있는 소영이를 정가로 줬냐, 막 이런 이슈도 있죠. 네. 어, 음, 이유미는 외면 받았어요. 샤오린 너프. 네, 뭐 아직 버그는 해결됐는데 밸런스 정도에서는 아직 얘기는 없어요. 뭐 근데 밸런스가 한 번에 뚝딱 해결되는 문제는 아니지만 뭐 아무튼 잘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아무튼 우리가 보는 거는 아, 이렇게 넥슨에서 적절한 버그 해결하고 있구나. 그리고 우리는 빠르게 열심히 레벨업을 해서 다이브 초기화 되기 전에 다 뚫어놔야 돼요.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빨리빨리 레벨업 해가지고 지금 뭐 다른 거 이상한 컨텐츠 할 때가 아니에요. 빨리 레벨업 해가지고 다이브 뚫, 뚫어야 돼요. 연봉 협상 막 녹여가지고 언제 초기화 될지 모르겠어요. 당장은 아닐 것 같은데 당장 다음 주에 될 수도 있죠. 다음 주, 예, 패치 전에, 다음 주 목요일 전에. 그러니까 이번 주에 빠르게 다이브를 끝까지 뚫어봅시다. 자, 오늘, 어, 갑작스러운 소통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어, 버그는 굉장히 빨리 잡을 것 같은데 밸런스는 아직 오픈한 지 오래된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밸런스 관련 잡음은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해서도 뭐 카운터 사이드에서 뭐 수시로 밸런스 조정을 하겠죠. 음, 일단은 저는 뭐 재밌게 게임을 하고 있고 빠른 버그는 빠른 버그 해결에 대한 소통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항상 재밌는 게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